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입니다. 여기는 경남 거제시 장목면에 있는 복항마을입니다. 여기에 매미성이라고 어, 있습니다. 매미성 들어보셨나요? 입구입니다. 매미성 들어가는 입구. 주차장에서는 한 삼백 미터, 아, 삼, 한 이백 미터 정도 되나요? 매미성 간단하게 소개되어 있네요. 매미성은 이천십삼 년, 아니고 이천삼 년에 태풍 매미로 경작지를 잃은 시민 백순삼 씨가 자연재해로부터 작물을 지키기 위해 오랜 시간 홀로 천년 바위 위에 쌓아올린 성벽입니다. 자, 매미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도 많이 있고요. 백순삼 씨, 백순삼 씨는 거제 대우조선 직원이었습니다. 지금은 육십 대 중반 정도 되는 분입니다. 원래 고향은 이곳이 아닌데요. 어, 이곳에 그 직장 따라왔다가, 직장 따라왔다가, 어, 우연한 기회에, 에, 매미성, 매미성을, 아, 울금이 많이 나오는 모양이네요. 복항마을에. 어, 우리 마을에서 재배한 울금, 어, 복항마을에 울금 재배를 많이 하네요. 보세요. 한약재 강황입니다. 자, 아직까지 매미성이 나타나질 않고 저 멀리 거가대교도 보이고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커피 거지밥, 이재성의 거지밥이라는 노래가 생각나네. 자, 요거는 맴맴, 맴맴 카페입니다. 바다풍차, 이름들이 다 예쁘네요. 어, 여기 동네 보호수가 한 그루, 한 그루 서 있네요. 옛날에 동네 입구에는 다 이런 그 고목들이 한 그루씩도 있었죠. 동네수라 그러나요? 어, 동네를 지켜주는 아주 오래된 것 같은 나무가 있고, 아, 이거 맞네. 카페 뭐 카페 대백이네. 바다 전망이 좋은 카페입니다. 낭만이 있는 곳. 자, 드디어 바다가 나왔습니다. 바다가 오른쪽에 대나무 숲이 있고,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 토요일을 맞이하여 많이 나왔네요. 사람들이. 마스크는 뭐 한 칠십 퍼센트는 한 것 같고, 어, 이거 바닷가네. 어. 자, 매미성이 멀리 보입니다. 자, 저 앞에 보이는, 제가 지금 커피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 소리 납니까? 자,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매미성입니다. 어, 아이고, 사람들 엄, 엄청 왔습니다. 자, 매미성이 바로 그 바닷가에, 바다 왼쪽에 매미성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바다고요.
매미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당겨 볼까요? 멀리서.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자, 매미성 백순삼 씨의 혼자 저 성을 만들었다 그럽니다. 유럽풍의 성입니다. 지금은 거제, 거제 명물이 됐다 그럽니다. 육십 대 후반에 백순삼 씨가 혼자 만든 매미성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리고 저 멀리 거가대교 보이시나요? 여기가 거제 매미성입니다. 어디부터 가봐야 되나? 자, 바로 해변, 해변 왼쪽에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쪽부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 자, 여기부터 이제 혼자서 이거를 돌로 다 쌓았다 그럽니다. 이천삼 년 태풍 매미로 폐허가 된 이곳을 백순삼 선생께서 일일이 한 땀 한 땀 돌로, 아이고 이거 돌, 돌값도 엄청 들었겠네. 전부 사비로, 어, 사비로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자, 거제 앞바다 경치 한번 보시면서 매미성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거를 뭐 설계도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생각만으로 그렇게 만들었다고 그러는데요. 길은 아직까지 정, 정비가 안 돼 있네요. 길은 지금 돌길이라서 걷기가 좀 힘든 상황이고, 이 안에 아름다운 포토존이 많다고 그러는데, 자, 여기가 포토존인가요? 자, 아, 저 밑으로 관광객들 파도소리와 아이들이 많네요. 복항마을 전경입니다. 일단 한번 계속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포토존 같네. 저, 저, 경남 거제 장목, 장목면 매미성. 어, 지금도 계속 만들고 있는, 있는 중이네요. 아직 완성된 게 아니고, 이거 보니까, 이거 보니까 돌이 많은 거 보니까, 아, 이런 돌을, 이런 돌로 이제 이 또 하나씩 하나씩 계속 만들고 있는 중이네요, 아직. 저 자리가 진짜 포토존 있네. 자, 매미성에서 바라본 거제 바다입니다. 거제 바다. 거가대교 등. 여기가 이 층 객이고요. 이 층 객이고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구석구석에 지금 터널을 통, 통과해서 터널을 통과해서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노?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자, 이거 무슨 뭐 미로 같네. 자, 매미성입니다. 태풍 매미, 매미에서 나와서 매미성. 아, 여기는 끝이네. 여기는 끝이고, 작업 중에는 말 시키지 마라. 매미성주, 매미성주 백순삼 선생님께서 작업 중에는 말 시키지 말라고. 여러분, 여기에 매미성주 백순삼 선생님 작업하고 계시는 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안 계셨는데 지금 오니까 작업하고 계시네요. 흑송 같은 걸로. 저분이 백순삼 매미성 성주십니다. 이천삼 년 태풍 매미로 폐허가 된 이곳을 현재 거제 명소로 만들어 놓으신 분입니다. 얼굴은 잘 안 보이는데요. 일단 잠깐 보시겠습니다. 작업하는 과정. 설계 하나, 설계도 하나 없이 저렇게 일일이 돌을 구입해서 한 땀 한 땀 쌓아 올렸네요. 대단하신 분. 유럽풍의, 유럽풍의 멋진 성입니다. 집은 없고요. 어, 그냥 이게 성이죠, 성. 그러니까 뭐 담벼락 위주로 이렇게 어, 조성을 해놨는데 건물은 없습니다. 건물은 없고. 잘 보이나요? 나는, 저는 좀 햇빛이 지금 역광이 돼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바다에서, 바닷가에서 보는 매미성입니다. 몽돌입니다. 몽돌. 거제 몽돌. 조금 멀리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 십구일 토요일 한시경에 보시는 거제시 장목면 매미성 모습입니다. 매미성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